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 매일 먹던 블루베리가 특정 음식과 만나 혈관을 막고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독을 드시고 계실 수 있습니다. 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선정된 블루베리, 과연 무엇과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는 새콤달콤한 맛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이 작은 보라색 열매 하나에는 우리 몸을 지키는 놀라운 영양소들이 가득 담겨 있죠. 전 세계 영양학자들이 만약 평생 단 한 가지 과일만 먹어야 한다면 무조건 블루베리를 선택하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 비밀은 바로 블루베리의 진한 보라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성분이 암과 치매를 예방하고 눈 건강을 지키며 혈당을 조절하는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 첫 번째, 암과 치매 예방의 최강자. 블루베리가 짙은 보라색을 띠는 이유, 바로 안토시아닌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강력하게 제거합니다. 활성산소란 우리가 숨 쉴 때마다 생성되는 나쁜 산소 찌꺼기입니다. 흡입하는 산소 중 약 이 퍼센트가 활성산소로 변하면서 우리 몸에 독으로 작용하게 되죠. 마치 쇠가 공기에 노출되어 녹이 스는 것처럼 우리 세포도 활성산소에 노출되면 산화되어 손상됩니다. 이것이 바로 염증과 암을 유발하는 주범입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하루 서른 알 정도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속 염증과 중금속을 배출하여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먹는 과일. 당뇨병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혈액 속 포도당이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혈류가 막히게 되고 이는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대부분의 과일은 과당 함량이 높아 당뇨 환자들이 섭취를 제한해야 하지만 블루베리는 예외입니다.
블루베리의 혈당 지수는 오십삼으로 중간 정도에 해당합니다. 이는 블루베리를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안정적으로 상승한다는 의미죠. 따라서 당뇨 위험이 있는 분들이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블루베리는 최고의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력 개선과 눈 건강의 지킴이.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과 카로티노이드, 그리고 비타민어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함량은 포도보다 무려 삼십 배 이상 높습니다. 이 성분은 시력을 향상시키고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눈의 망막과 황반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눈 혈관의 나쁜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예방해줍니다. 장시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블루베리는 필수 영양제나 다름없습니다. 네 번째, 심혈관 건강의 수호자. 요즘 대기오염으로 인한 미세먼지와 중금속 먼지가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세먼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호흡할 때마다 우리 몸에 축적되어 기관지 염증을 유발하고 혈액을 통해 각 장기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혈액에 미세먼지와 중금속 찌꺼기가 쌓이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에 염증이 생기며 결국 혈관이 막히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블루베리 서른 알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최대 십오 퍼센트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이 몸속 염증을 완화시키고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피부 노화를 막는 천연 화장품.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햇빛의 자외선과 대기오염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특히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콜라겐이 많아지면 주름진 피부가 팽팽해지고 푸석한 피부가 촉촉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죠. 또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여드름, 검버섯, 잡티를 제거하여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하루 서른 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피부 건강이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 첫 번째 최악의 조합, 우유. 많은 분들이 블루베리 스무디를 만들 때 우유를 넣어 드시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방법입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좋고 단백질이 많아 근육 형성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유 속 유당 성분이 체내에 먼저 흡수되면서 블루베리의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블루베리와 우유는 최소 삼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해야 합니다. 블루베리 주스를 만든다면 우유 대신 물을 사용하거나 바나나, 견과류를 첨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오트밀크나 아몬드밀크 같은 대체 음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칼로리가 낮고 유당이 거의 없어 블루베리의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고 견과류나 귀리의 영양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 최악의 조합, 오이. 오이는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를 돕고 변비 해소에도 좋죠. 하지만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가 블루베리의 비타민씨 흡수를 방해하여 영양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입니다. 오이와 블루베리는 최소 삼십 분 이상 간격을 두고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최악의 조합, 파인애플. 파인애플은 비타민씨와 수분이 풍부하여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노화를 방지합니다. 또한 브로멜라인 효소가 소화를 도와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블루베리와 파인애플 모두 산성이 강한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 효소는 단백질 소화를 돕지만 블루베리 같은 산성 과일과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촉진합니다. 이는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하고 심한 경우 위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은 최소 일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블루베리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 첫 번째 최고의 궁합, 바나나. 바나나는 아침 저녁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천연 영양제입니다. 갑자기 기력이 떨어질 때 바나나 한 개만 먹어도 금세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풍부한 섬유질로 소화를 돕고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식품이죠. 바나나의 펙틴 성분은 변비뿐만 아니라 대장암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이런 바나나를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증가시키는데 바나나의 펙틴 섬유질이 이 흡수를 빠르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무가당 요거트를 넣은 야채 샐러드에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넣어 먹거나 오트밀크나 아몬드 밀크와 함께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훌륭한 건강 음료가 됩니다. 두 번째 최고의 궁합, 무가당 그릭 요거트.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비타민씨와 섬유질은 소화를 촉진하며 면역력을 높입니다.
여기에 무가당 그릭 요거트를 더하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건강에 좋고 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유산균이 풍부합니다. 블루베리는 나쁜 독소를 배출하고 그릭 요거트는 좋은 유산균을 공급하는 완벽한 조합이죠. 아침 저녁으로 블루베리를 넣은 야채 샐러드에 그릭 요거트를 뿌려 먹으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고의 궁합, 견과류. 견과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을 높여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 역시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므로 두 음식을 함께 먹으면 기억력 개선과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호두는 그 모양이 뇌를 닮았다는 이유로 고대 로마에서는 신들의 음식으로 여겨져 귀족들만 먹던 특별한 음식이었습니다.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도 포함된 호두는 오메가삼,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과 치매 예방은 물론 체내 독소 제거에도 탁월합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 첫 번째, 치매 예방과 뇌 기능 개선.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치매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삼와 엽산 등 신경보호 성분이 풍부하여 뇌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건강한 뇌세포는 기억력을 증진시키고 뇌혈관의 혈액순환을 도와 치매와 건망증을 예방합니다. 하루 세 개 정도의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뇌경색과 심근경색 예방. 나이가 들면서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이 뇌경색과 심근경색입니다. 건강하던 사람도 갑자기 혈관이 막혀 쓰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두는 양질의 지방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불포화 지방산과 리놀렌산, 비타민이 풍부하여 뇌신경세포 파괴를 막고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특히 호두의 오메가삼는 혈관 염증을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끈적한 혈액을 맑게 만듭니다. 하루 세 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몸속 염증 제거. 모든 질병의 원인은 몸속 염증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음식을 섭취하면서 영양분뿐만 아니라 나쁜 독소도 함께 흡수합니다. 이런 독소는 혈액을 타고 각 장기에 머물면서 염증을 유발합니다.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 몸속 염증 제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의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낮춥니다. 또한 폴리페놀과 비타민 성분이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염증을 완화합니다. 하루 세 알씩 섭취하면 건강 개선 효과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호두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 첫 번째 최악의 조합, 멸치. 그동안 호두 멸치 볶음을 반찬으로 드셨던 분들은 놀라실 것입니다. 멸치는 칼슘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폐경 후 여성은 오십 대 이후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므로 칼슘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호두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 피트산은 씨앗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천연 항산화제로 체내 유해물질을 배출하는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피트산이 칼슘과 철분 같은 미네랄의 흡수까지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호두멸치볶음 대신 멸치에 풋고추를 넣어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풋고추의 철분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풋고추의 섬유질과 비타민씨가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최악의 조합, 산패된 호두. 건강을 위해 먹던 호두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문제는 바로 산패된 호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두의 효능은 잘 알지만 보관을 잘못해서 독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두뿐만 아니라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를 직사광선에 노출하거나 밀폐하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면 산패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산패란 기름에 포함된 유기물이 공기 속 산소와 빛에 의해 변질되는 현상입니다. 산패가 진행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암을 유발하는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되었습니다. 견과류가 산패되면 쩐내나 꿉꿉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절대 먹지 말고 전량 폐기해야 합니다. 견과류를 구입할 때는 알갱이와 겉면을 꼼꼼히 살펴보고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겉에 흰색이나 곰팡이로 의심되는 반점이 있다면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산패를 막으려면 가정용 지퍼백으로 밀봉하여 냉동 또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하루 분량으로 소포장된 제품도 많으니 이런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최악의 조합, 호두강정. 호두강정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놀라실 것입니다.
호두 자체는 건강에 매우 좋지만 호두 강정을 만드는 과정에서 몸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다량 첨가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높은 설탕 함량입니다. 시중의 일부 호두 강정에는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이 대량으로 들어갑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당뇨병과 고혈압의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호두 강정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름에는 트랜스지방 함량이 높고 방부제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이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호두 강정 대신 호두에 꿀을 찍어 먹거나 생과일 샐러드에 호두를 곁들여 먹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호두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네 가지. 첫 번째 최고의 궁합, 꿀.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꿀을 한 숟가락씩 먹거나 자기 전에 따뜻한 꿀차를 마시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꿀은 항균 및 항염 효과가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특히 쌀쌀해지는 시기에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를 예방하며 기침을 줄여줍니다. 이런 꿀에 호두를 곁들이면 보약이 됩니다. 호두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혈액 속 독소를 배출하고 염증을 없애며 뇌세포를 활성화하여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높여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호두와 꿀을 함께 먹으면 오메가삼 지방산과 꿀의 항산화 물질이 서로 보완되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꿀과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최고의 궁합, 사과. 사과에는 무려 열다섯 가지 이상의 건강 효능이 있습니다. 사과의 칼륨은 체내 나트륨 독소를 배출하여 혈압을 낮춰주고 펙틴 성분은 당을 흡수하여 당뇨병을 예방합니다. 또한 쌀쌀한 날씨에 필수인 면역력 강화에 사과 속 비타민씨가 큰 역할을 하여 감기와 독감 바이러스를 제거합니다. 이런 사과를 호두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사과의 풍부한 영양분과 호두의 건강한 지방이 합쳐지면서 나트륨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이 맑아지며 혈관이 튼튼해져 심장 건강과 심근경색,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기력이 없고 가슴 통증이 잦은 분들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사과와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이 개선됩니다. 세 번째 최고의 궁합, 시금치. 우리나라에서 암 예방에 가장 좋은 항암식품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의 엽록소와 엽산은 암세포 증식을 막아 몸을 보호합니다.
연구 결과 매일 시금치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위암 발병률이 삼십오 퍼센트, 대장암과 유방암은 사십 퍼센트, 췌장암은 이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시금치는 눈 질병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시금치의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성분이 황반변성과 백내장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시금치를 호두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됩니다. 시금치에 부족한 오메가삼 지방산을 호두로 보충하면서 나트륨 독소로 인한 끈적한 혈액을 맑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호두 된장 시금치 무침으로 만들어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최고의 궁합, 바나나. 바나나에는 각종 건강 효능이 열 가지가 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연골에 좋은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허리와 손목이 자주 뻐근한 분들에게 최고의 보양식입니다. 이런 바나나를 호두와 함께 주스로 만들어 먹으면 매우 좋습니다. 바나나 한 개와 호두 한 줌, 우유에 식이섬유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칼로리는 적으면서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침 대용으로 마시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고 저녁에 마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와 호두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그리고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블루베리는 하루 서른 알 정도, 호두는 하루 세 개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블루베리와 우유, 오이, 파인애플의 조합은 피하시고 바나나, 그릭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됩니다. 호두는 멸치, 산패된 호두, 호두 강정과의 조합을 피하시고 꿀, 사과, 시금치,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꼭 기억하셔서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견과류를 보관하실 때는 반드시 밀봉하여 냉장 보관하시고 이상한 냄새가 나면 과감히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 주스를 만드실 때는 우유 대신 오트밀크나 아몬드 밀크를 사용하시고 바나나와 함께 갈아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훨씬 좋아집니다. 호두 멸치볶음 대신 풋고추 멸치볶음을, 호두 강정 대신 꿀에 찍은 생호두를 드시면 건강을 지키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는 면역력이 핵심입니다. 블루베리와 호두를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하루하루가 모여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블루베리와 호두를 올바르게 섭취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